안녕하세요. 찍먹 겜노인입니다. 오늘은 진삼 팔 엠파이어즈 적토마 빨리 얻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군웅할거로 선택하세요. 여기에서 무조건 유비를 선택해야 됩니다. 음, 난이도는 보통 이상이면은 다 되는 것 같아요. 군주로 골라서 유비로 가서 그 소위 말하면 이제 작은 촉나라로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관우하고 장비가 기본적으로 같은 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평정에 가서 바로 시작하자마자 가장 적들이 약한 시기에 바로 옆 동네 여포네를 칠 겁니다. 여포는 지금 어디 있냐면 어, 봅시다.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 있죠. 복양. 복양으로 가서 여포를 일단 잡아냅니다. 그, 이, 그 적토마 얻는 가장 기본적인 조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적토마의 주인이 관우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그 어떤 조건이 수반되어야 되냐면은 무조건 여포가 죽어야 됩니다. 여포가 맵에 남아있거나 다른 어떤 진영에 있으면 그 일단 제가 한 다섯 여섯 번을 시도해봤는데 안 나옵니다. 관우가 적토마를 안 줘요. 그러니까 일단 시작하자마자 상대방이 가장 약할 때 들어가서 복양에 들어가서 여포부터 잡는 거죠. 여, 어차피 세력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작을 때 잡아서 무조건 포로로 잡은 후 처단하면 됩니다. 음, 이걸 해야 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으로 여포를 없앤 이후부터야 이 해당 조건이 맞아요. 제가 비슷한 조건에서 이제 뭐 반동탁 연합군이나 이런 데서 다 해봤고, 뭐 다른 맵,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전체 영웅들이 등장하는 이제 가상의 맵 같은 걸로도 해봤는데 여포가 살아있으면 무조건 안 나옵니다. 아니면 여포를 아군으로 만들어서 해봐야 되는 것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걸로도 저는 일단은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 번의 방법을 거친 끝에 찾아낸 게 가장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거예요. 일단 그렇게 하면은 좀 어느 정도 플레이를 좀 하신다고 생각하면은 이 게임은 그 유저의 캐릭터 레벨이 올라가면은 상대방의 캐릭터들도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난이도의 뭐 아이템 착용이나 이런 거 고려보다는 기본적으로는 그냥 어느 정도 장비를 맞추고 비책 네 개 정도 좀 괜찮은 걸로만 차서 급할 때 이제 그 마지막에 보스들을 좀 쉽게 잡는 법은 비책을 무조건 쓴 이후에 보스들은 가드를 못해요. 비책을. 그러면 그걸로 걸어놓고 상대방 쓰러뜨린 다음에 콤보나 이런 거 넣은 다음에 그런 비책 때문에 많이 깎이거든요. 그 추천하는 비책은 참이나 독이나 빙이에요. 음, 그 세 개를 가지고 가면 보스 잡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제가 여기서는 독으로 갔거든요.
도구로 가면은 기본적으로 여러 번 다단히트하는 공격들이기 때문에 상대방 그 방어력 그 게이지 있죠? 이렇게 여포를 아주 쉽게 때려잡을 수 있습니다. 음, 금방이에요. 아주 들어가자마자 쓰고 그냥 잡으면 진짜 녹습니다. 왜냐면 여포가 더 성장해 버리거나 여포가 세력이 늘어난 상태에서 상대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복양을 잡아주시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군웅활거를 선택하고 유비를 군주로 선택한 후 여포를 잡는 거죠. 이 군주를 유비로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처단, 유비는 처단을 절대 안 합니다. 유비는 인공지능 자체가 처단이란 기능 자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풀어줘요. 등용 아니면 풀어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유저가 직접 군주가 돼서 처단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다음에 이 이벤트가 나와요. 이 이벤트가 나왔을 때 강아지가 웃으면 성공입니다. 아, 거의 웃을 겁니다. 실패할 수가 없어요. 이상한 짓을 하지 않는 한. <laughs> 그러면 인덕, 인덕이 올라가죠. 이제, 이제 이게 이제 다음 단계예요. 이제부터는 관우를 최대한 신경 써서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우호도를 S까지 올립니다. 우호도 올리는 방법은 아시죠? 기본적으로는 그 사람이 내는 그런 정책이나 이런 걸로 정략을 선택해서 점수를 높여주는 거, 그 다음에 산책에서 같이 동행을 하거나 아니면 교류, 이걸 즐기면서 이제 점수를 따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도 하면은 관우에 이렇게 우호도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관우가 이제 만나고 싶다는 얘기를 합니다. 이 장면이 나오면 무조건 성공하신 거예요. 이제 이후 단계는 이제 잘만 구슬리면 됩니다. 여기 관려주는 걸로 시작하면은 이제 관우가, 관우의 우호도가 오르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져요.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이제 소위 말하면 관우를 계속 케어하는 겁니다. 그때 케어하면서 두 가지를 좀 더 하는 게 좋은 게, 우선 장비도 같이 케어를 해주세요. 이게 왠지 모르겠는데 장비를 기본적으로 약간 의형제를 맺는 부분? 이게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장비를 안, 의형제를 안 맺고 계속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뭔가 조건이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장비를 뭐 케어하는 거는 뭐, 뭐 도원결이니까 기본적으로 유비 입장에서는 매우 쉽습니다. 음. 그리고 관우가 이렇게 제안 같은 거 할 때는 냉큼 관우 걸 다 들어주세요. <laughs> 그렇게 해서 관우를 최단 기간 내 우호도를 S까지 만들어 버리시면 됩니다. 지금도 금방 A까지 올랐어요. 이거 사실 여기까지가 이십 분이 안 걸려요.
저는 아마 조금 더 빨리 돼서 저는 십삼 분 정도 만에 끊었거든요. 근데 대부분 한 이십 분이면 될 거예요. 그럼 또 관우가 만나자고 합니다. 관우가 만나자고 할 때는 무조건 뭐 전쟁이든 뭐든 신경 쓰지 말고 무조건 만나세요. 어차피 이거는 적토마만 얻고 그냥 끄면 됩니다. 이걸 다시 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매우 극단적인 형태입니다. 그래서 전쟁이 나서 매우 고생을 많이 해요.
拙者に考えがある。
이쯤 되면 의형제 제안이 옵니다. 관우가 의형제 제안을 하면 이제는 절반 이상 다 성공하신 거예요. 거의 칠 할은 성공하신 거예요. 이후에는 의형제를 받아주고 장비하고의 의형제 맺는 과정, 그 다음에 결혼을 하세요. 그 시작하자마자 가장 결혼하기 좋은 여자가 누구냐면 초손하고 열영기입니다.
乱世に夢を示すた。
왜냐면 얘네 둘은 여포 밑에 있던 애들이고 여자 캐릭터잖아요.
今ここ に我ら義兵となら
기본적으로 포로로 잡았을 때 아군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캐릭터 두 명이에요.
必ずや志 を果たし、 この地へと凱 旋しようぞ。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시작하자마자 가장 빨리 우호도, 그 우호도를 쌓을 수 있는 여성 캐릭터인 거죠. 그 둘 중에 한 명을 적극적으로 밀으면 결혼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 결혼이 왜 중요하냐면 결혼을 해야 그 전체적으로 유비의 어떤 레벨이 많이 올라가요. 승상, 주목 뭐 이런 거 되는 과정들이 있거든요. 그 과정을 빨리 하기 위해서는 결혼을 빨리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상대방 레벨들도 많이 올라가요. 네. 이거는 이제 열영기를 이제 구해주는 장면이죠. 이제 아시죠? 뭐 이거 <laughs> 이, 이 장면을 보신 분도 있고 안 보신 분도 있겠지만은, 아, 이거, 이거는 <laughs> 연출이 너무 느끼해서. <laughs> 자, 그러면 이 중간 사이에 잠깐 정리를 하면, 우선은 여포를 처단해야 되니까 군웅할거, 그 다음에 유비를 군주, 그 다음에 바로 시작하자마자 복양 공격해서 여포를 잡고 처단.
あなたのご尽力に感謝いたします。気づいたらずっとあの者の動きを目で追う。
여기가 일 단계. 그 다음에 관우하고 의형제를 맺는 단계가 이 단계예요. 그러고 나서 장비도 가능하면 맺어주세요. 이런 과정을 거치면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요? 거의 준비가 끝난 거죠. 진짜 진짜 다 된 겁니다. 그 결혼 관련된 부분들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いつの間にか私の心は 全部埋め尽くされてしまったよ。
그냥 다른 방법 없이 전투 나갈 때 같이 데리고 나가고, 그 다음에 동행이라는 걸 거의 안 쓰시죠. 사실은 동행이라는 게 그 우호도 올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동행을 하고 나서 그냥 종료해버리면은 아무 효과가 없고, 동행을 하고 나서 그 캐릭터와 사냥을 나가시면 됩니다.
来てほしい。
그래서 산적을, 산적이나 동물들을 최소 백 마리를 잡으세요. 아, 아주 빨리 잡습니다. 진짜, 진짜 쉬워요. 애들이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그러면은 애가 칭찬을 해요.
덕분에 같이 놀아줘서 고맙다고. 그, 그걸 몇 번 거치면 우호도가 진짜 빨리 오릅니다. 특히 성별이 다른 캐릭터끼리는 더 빨리 올라요. 그렇게 해서 열영기한테 고백을 받거나 초선한테 고백을 받아서 이렇게 결혼하시면 됩니다. 역시 유비는 연하 타입이죠. 음? <laughs> 손상향도 그렇고 <laughs> 미부인이나 뭐 <laughs> 전부 <laughs> 어린 사람이 아니면 손을 대지 않는, 아 이거 참 문제적인 남자예요, 이, 이 친구. 어쨌든 유비는 복 많다고 생각합시다. 그렇게 해서 유비가 결혼까지가 하는 단계가 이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もう一人ではない。
아쉽게도 조금 시간이 걸려요.
お前が私を孤独から救ってくれたの。
이 이후의 단계에서부터 뭘 하셔야 되냐면은 최소 못해도 땅을 세 개에서 네 개까지 불리셔야 됩니다.
ありがと
그래야지 주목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그 황제가 직책을 내려서 주목을 주는데 그것도 중요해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이벤트 장면 보이세요? 관우하고 같이 출정식을 하는 장면인데 이 이벤트가 나오면 이제는 팔 할을 넘은 겁니다. 이제 거의 구 할에 가까워졌어요. 이제, 이제는 쉽게 말하면은 팔십 퍼센트 이상 적토마를 획득할 수 있는 조건을 달성한 겁니다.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그 사이 장비도 챙겨줘야겠죠. 장비랑도 의형제를 맺고 가능하면은 의형제를 맺을 수 있는 캐릭터들 있으면 후다닥 해서 세 명을 다 채워버리세요. 그래야지 제가 볼 때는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을 최소화시키는 것 같아요. 음. 자, 스킵 스킵. 장비하고 의형제 대초 thank you. 자, 그 다음에는 이후부터는 그러면 부인이 뭔가를 여러 가지 행동을 할 겁니다. 그 요렇게 요런 장면들 보셨어요? 결혼하면은 그 우호도에 따라서 그 이렇게 아이템을 주는 장면들이 나오거든요. 이런 이벤트들이 나오고 있으면 이제 팔십오, 구십 퍼센트까지 성공하는 거죠.
う。 私はもう孤独で は
금술조크에 살고 있는 유비입니다.
お前 がそのそばにいてくれるから。
자, 이제 거의 다 정리가 끝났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하면은 군웅할거, 유비, 그 다음에 여포 복양을 시작하자마자 공격, 여포 처단, 그 다음에 관우 우호도 최고, 의형제, 자, 그 결혼, 그 다음에 다시 장비나 이렇게 의형제를 맺어서 땅을 최소 네 개 이상 얻어서 주목이 되시면 됩니다.
受け取ってほしい。
그러면 이렇게 적토마가 나와요. 관우가 줍니다. 그래서 그 산책에서 관우가 느낌표 떠 있으면은 아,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무조건 관우를 만나세요. 그러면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 어려워 보이지만 실제로 플레이하면은 한 시간도 안 걸려서 얻을 수 있어요. 대신 전투나 이런 부분들에서는 조금 무리를 두서라도 밀어붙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적토마 얻는 부분 도움이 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잘 모르시겠다면은 아래쪽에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남겨놓겠습니다.
お前にはこれがふさわしいな。
참고로 유비의 정로도 이런 방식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どうか持って いてくれ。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よ。